안녕하세요 여러분, 슬립스파 리나맘입니다. 아까 라이브 방송 하다가 갑자기 꺼져버려 갖고 제가 당황을 했는데요. 예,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점심들 맛있게 드셨나요? 자, 오늘 슬립스파 어, 제품 리나맘이 소개시켜 드릴 거는요. 자, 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해서 성장기에 우리 아이들이 꼭 필요한 키높이 방석입니다. 자, 이 키높이 방석은 이렇게 라텍스로, 어, 라텍스 속코어가 라텍스예요. 그래서 일반 스폰지 폼보다도 굉장히 탄성과 복원력이 좋아서 말랑말랑 하기 때문에 굉장히 딱 앉았을 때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예, 푹신푹신하고요. 자, 요 사이즈가 사십, 사십, 그리고 높이 오 센티미터 되는 이 키높이, 어, 방석 안에 들어가는 코어가 무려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엉덩이 한 면, 어, 허리 한 면, 예, 이런 식으로 엉덩이 부분, 등 부분 요렇게 두 개가 들어가니까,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착용을 해놨는데요. 저희 이 뒷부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길이감이 길어서, 어, 좀 큰 의자든, 어, 상관없이, 어, 잘 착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예, 요러고, 어, 보여드리고요. 저 요 밑면에도 보시면 똑같은 방식으로, 어, 되어 있어요. 고정을 잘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아이의 성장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두 개를, 어, 폭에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높이로, 어, 사용을 하시다가 아이가 조금 크게 되면 요거를 풀으셔서 요런 식으로 펴주시고 등 쪽으로 다시 고정을 해주시면 되시죠. 예. 이 방석이 이 방석이 여러분들 꼭 필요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이의 성장에 따라서 유아기 때는, 어, 식탁, 식탁에서 같이 생활을 할 때, 어, 유아 부스터나 아니면 유아 전용 의자에 앉혀서, 어, 아이와 함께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는 큰 문제가 없어요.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앉혀놓으면 그대로 앉는데, 아이가 이제 조금씩 커서 생활하다 보면 엄마 아빠의 똑같은 생활을 따라하고 싶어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럴 때 아이가 자기 의자 말고 엄마 의자에 앉을 거야, 아빠 의자에 앉을 거야 이런 경우가 나오는데요. 그랬을 때 아이가 키 높이가 맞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밥을 먹거나 아니면 식탁에서 놀이를 하거나 그랬을 때 이제 조금 불편함이 있죠. 그때 이 키높이 방석을 사용하시면 아이와, 어, 같이 생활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리니가 지금 아니와 리니가 저희 집에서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아니가 방학이, 아, 리니가 방학이어서 제가 사무실에 같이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리니가, 어, 앉아서 착용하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리나, 자, 일로 오시고 여기 앉아서 자, 인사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예, 아까도 <laughs> 인사드렸지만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리니가 집에서도 지금 식탁 의자에서, 저희 집은 소파가 없습니다. 소파가 없어서 식탁이 소파 겸 식탁 겸 책상 겸 해서 밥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이랬을 때, 어, 자, 옆에서 보시면, 자, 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자, 그냥 일반 어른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아이가 이제 가슴 한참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어, 식탁에 생활하는 게 조금, 어, 자세가 안 좋아지죠. 예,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랬을 때, 잠깐만요. 지금 현재 리니가 사용하고 있는, 어, 어, 그 방석인데요. 키높이 방석인데요. 지금 집에서 이 등받이, 등받이를 이렇게 펴서 지금 리니는 여덟 살이고요. 이제 아홉 살 올라가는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칠 세 때부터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아니는, 어, 사 세 때부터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아니는 요거를 두 개를 포개서 사용, 사용을 하고요. 리니는 요렇게 펼친 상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여기에서 밥도 먹고 식탁에서 공부도 하고 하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이제 가슴 높이가 아까 이 키높이 방석 오 센티미터가 없었을 때 높이보다도 좀 더 안정적으로 되어 있죠. 자, 한 번만 더 일어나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를 포개 십 센티미터 높이에, 예, 여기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자, 이랬을 때는 좀 더 안정적이에요. 좀 더 안정적이에요.
제가 조금만 갈게요. 자, 제가 키높이 방석 없는 상태에서 어, 앉았을 때 제가 안정적인 어른의 높이가 여기 가슴 아래 부분 이 정도 높이인데요. 자, 이 정도 높이죠. 이 정도 높이에서 생활을 했을 때 굉장히 편리한데, 자, 지금 리니가 여기에 두 개를 포개했을 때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는 이 높이가 제가 앉았을 때 편한 그 높이가 되는 겁니다. 예. 이 정도 높이. 어때요? 이걸 펼쳤을 때 편해요? 두 개 포개했을 때 편해요? 두 개 포개니까 더 편하시죠? 네, 이렇게 했을 때 높이가 지금 아, 어, 아린이도 높, 어, 맞는데요. 휴식을 취할 때는 이거를 좀 펼쳐서 아까처럼 등받이 이씨, 자, 등받이 이씨, 요렇게 사용을 하면, 예. 밥 먹을 때는 이 정도 높이로 사용을 하다가 이제 공부하거나 그럴 때는 요거를 두 개를 포개서 하면, 어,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아이가 앉았을 때 이렇게 높이가 달라집니다. 자, 이번에는 자, 다시 방석 없었을 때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높이가, 예, 아이가 조금 식탁이 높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리 고마워요. 자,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음. 대리님, 이렇게 키높이 방석이 키높이 방석이 유아 성장기에 필요한 이유가 이렇습니다. 이 높이가 맞지 않으면 아이가 식탁 생활을 하거나 공부, 어, 요즘에는 굳이, 어, 공부 책상 없이 식탁에서 공부도 하잖아요. 그랬을 때 높이가 맞아야 이제, 어, 집중력도 좋아지고 밥 먹을 때도 편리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요. 가족과 같이 식탁 생활을 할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라텍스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만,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들도 집에서 사용하실 때, 저도 아니 리니가 앉지 않으면 이 상태로 앉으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앉으면 어른도 너무 편해요. 어른도 등받이에 딱딱한 느낌이 없이 이렇게 딱 등허리까지 받쳐주니까 굉장히 편한 거죠. 네.
그래서 저희, 어, 이 벤, 어, 키높이 방석을 지금 현재 단 오 일간, 단 오 일간만 행사 기간이, 어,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삼일까지 단 오 일간입니다. 단 오 일간, 어, 현재 원래 판매가가 칠만 사천구백 원인데요. 지금 삼만 구천오백 원에 자, 저희 슬립스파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자, 엄청난 파격 할인이니까 이 기회 진짜 놓치시면 후회하실 수도 있으세요. 한번 앉아보면 진짜 아실 거예요. 다른 키높이 방석과 차원이 다르시다는 걸. 어, 그래서, 어, 저희 키높이 방석은, 어, 이렇게 되고요. 아, 디자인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 여기 있는 플라밍고부터 제가 자, 디자인은 플라밍고, 플라밍고, 그리고 이렇게 여우, 여우, 그리고 곰, 곰, 그리고 여기 사슴까지 요렇게 총 네 가지로 되어 있어요. 자, 디자인도, 어, 굉장히 북유럽 스타일로 세련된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 집에서 인테리어 하실 때에도 손색 없으시게, 어, 하실 수, 이쁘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 여기 밑면을 보시면, 밑면을 보시면 여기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요거를 딱 놓으셨을 때 이게 밀리지 않는 거죠. 자, 밀리지 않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그냥 요런 면 부분이 있으면 요렇게 밀려요. 예, 요렇게 밀리는데, 쉽게 밀리는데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제가 일부러 미는데도 밀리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끈, 끈도 굉장히 넉넉한 줄 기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큰 의자든 상관없이 다 사이즈 상관없이 착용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거예요. 자, 여기 똑딱이 이렇게 딱 끼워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딱 끼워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현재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어, 슬립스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요, 여기 첫 배너가 있는데 첫 번째 배너에 두 번째 배너 가시면 여기 딱 나옵니다. 여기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요, 자, 여기 나오시죠? 가격 삼만 구천오백 원. 자, 단 오 일 동안만 하는 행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어, 라텍스 방석이 코어가 두 개가 들어가고 커버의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높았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어, 확 낮춰서, 가격을 낮춰서 할인을, 어, 기간 한정으로 타임 세일 해드리니까요. 어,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좋은 키높이 방석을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 박람회를 키높이 방석을 가져가면, 어, 굉장히 반응이 좋거든요. 근데 온라인상으로는 가격대가 조금 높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조금 머뭇머뭇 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그만큼 한번 앉아보면 아, 왜 이 가격에, 어, 이거를 사야 되는지 이유를 아시게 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오 일 동안 삼만 구천오백 원에 완전 특가 파격 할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음, 정말 최고의 득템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키높이 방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이제 라텍스 방석 종류도 키높이 방석 말고도 조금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설명드리는 김에 좀 더, 어, 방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여기 보시면, 어, 아까 라텍스 키높이 방석에 들어갔던 그 사이즈 사십, 사십에 오 센티미터 높이의 이 기본 형 방석이 있고요. 자, 오 센티미터가 좀 높다 하시는 분들은 사십, 사십에 삼 센티미터 높이의 방석도 있습니다. 자, 삼 센티미터 높이의 방석. 그래서 오 센티미터를 하실 거냐 삼 센티미터를 하실 거냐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예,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 오십, 오십, 아, 사십, 사십 센티미터의, 어, 미디움 사이즈보다 나는 좀 더 큰 걸 원하신다 하시면 사십오, 사십오, 그리고 높이는 오 센티미터에 이렇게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예. 그래서 미디움이냐 라지냐, 삼 센티미터냐 오 센티미터냐 요거를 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요 커버는 따뜻하게 엉덩이 따뜻하시라고 극세사 커버로 준비했고요. 뒤에는 보시면 미끄럼 방지 처리 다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처리 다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옆에 옆면에 지퍼가 있어서, 지퍼가 있어서 오픈하셔서 세탁도 굉장히 용이하세요. 자, 딱 해서 커버만 단독으로, 어, 세탁하시면 되시고요. 키높이 방석도 마찬가지로 세탁 다 가능하세요. 여기 보시면 지퍼가 다 있거든요. 예, 요렇게 뒷면에 지퍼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사용하시다가 때 타시면 벗겨서 세탁하시고 다시 씌워주시면 되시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세탁이 어려우면 조금 사용하시는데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는데요. 저희 방석은 세탁이 다 편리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작을 하여. 자, 이렇게 방석 종류가 있고요. 자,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방석 중에, 자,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자, 이것도 라텍스예요. 안에 코어가 라텍스고, 안에 코어가 다 라텍스고요. 이제 커버는, 커버는 이렇게 극세사 커버로, 어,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입체 방석입니다. 입체 방석이에요. 엉덩이를 편하게, 예, 해주는 입체 방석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그냥, 어, 플랫 형식이었다면 요거는 약간 입체적으로 생겼어요. 자, 요 윗부분이 볼록 올라오고 여기 허벅지 라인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고 이 뒤, 뒤쪽이 조금 낮고, 예, 양쪽 허벅지 양쪽 위에가 조금 높게 제작이 돼서요. 여기에 이렇게 앉으면, 앉으면 이렇게 앉게 되면 내 허벅지 모양대로 방석이 이렇게 홈이 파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앉아 있으실 때 허벅지가 자꾸 이렇게 벌어지시잖아요. 벌어지셔서 자꾸 다리를 이렇게 꼬시는데요. 이 방석은 어, 다리를 꼬게 되면 척추 측만증이 생겨서 건강에 굉장히 안 좋으신데, 이거는 허벅지 양쪽을 홈이 요렇게 파인 쪽이 허벅지가 딱 들어가고 바깥쪽으로 밀리는 거를 딱 잡아주기 때문에 굳이 다리를 안 꽈도 불편함이 없는 그런 입체 방석입니다. 자, 이 입체 방석과 이 라텍스 등 쿠션이 만나게 되면 굉장히 내 자세가 발라져요. 발라져요. 그냥 없이 앉으실 때보다도 이 등 쿠션을 딱 하고 이 입체 방석에 앉으면 내가 앉아서 생활을 하실 때, 예, 이렇게 하실 때 자세가 불편함이 없는 거예요. 다리도 일부러 안 꽈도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입체 방석과 등 쿠션은 찰떡궁합이라는 거, 예, 요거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등 쿠션도 마찬가지로 뒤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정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길이도, 길이감도 이렇게 넉넉해서 어떤 의자에 다 맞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예. 그래서 허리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허리를 받쳐주고, 중간은 살짝 들어가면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등을 편하게 감싸주기 때문에 내가 딱 앉았을 때 이 C자 허리를 만들어 주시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바른 자세가 되는 거죠. 음. 자, 이렇게 슬립스파의 이 방석 라인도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이 여러 가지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고요. 필요하시면 구매도 해주시고요. 자, 키높이 방석은 여러분들 지금 잊으시면 안 돼요. 지금 이 특가는 정말 파격 세일이기 때문에 어, 또 언제 할지 모르는 행사고요. 예, 그래서 음, 필요하시면 요번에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리나맘, 예, 열심히 설명드렸는데요. 다음에 기회 되면 또 한번 어, 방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요. 안녕.